깜짝이야. 어떡해. 뭔가 장난이고요. 왜 열려? 뭐, 아이. 그러니까 일단 올라가. 정신 차려. 뭐. 잠깐. 어떡해. 아! 잠깐. 올 것 같은데? 아, 역시 나 잘했어! 야! 야! 어, 뭐, 야! 어, 야! 이거 비번 아는 사람. <laughs> 이거 비번만 알면 이제 출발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어? <laughs> 비번만 알면, 어? 출발할 수 있는 거 아니냐고, 이거, 어? 무한열차 갈 수 있는 거 아니야, 이제, 어? 어? 이거 띠띠빵빵 할 수 있는 거 아니냐고, 이제. <laughs> 아, 왜 안 알려줘? 아, 비번 알려줘, 빨리. 빨리 비번 알려줘.